여러분, 손수레를 아시죠? 이 손수레는 두 바퀴가 기본입니다. 바퀴가 있어서 이제 물건을 나를 때 손쉽게 나를 수 있고 그렇게 되어지죠. 근데 이 두 바퀴가 말이에요, 이게 크기가 같아야 돼요. 이 두 바퀴가 균형이 맞아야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손수레 두 바퀴에 해당되어지는 게 있어요. 하나는 뭐냐? 모이는 교회로서의 바퀴가 필요합니다. 이거. 또 하나는 뭐냐? 흩어지는 교회로서의 바퀴가 필요합니다. 이 두 바퀴가 균형을 맞을 때, 균형을 이룰 때 교회는 앞으로 전진이 가능한 거예요. 먼저 모이는 교회라는 건 어떤 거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러분, 이렇게 모이기만 힘써도 하나님의 교회는 부흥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의 수요를 더하겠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모이기만 힘써도 그렇게 되어진다 그 말입니다. 반면 흩어지는 교회의 바퀴 쪽을 보십시다. 성도들이 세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자발적으로 나아가든 아니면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나아가든 나아가는 겁니다. 나아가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나아가서 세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모이는 교회로서의 모델, 바퀴, 흩어지는 교회로서의 모델, 이게 균형과 조화가 반드시 필요한데요. 근데 오늘날 한국교회는, 한국교회라고 거창하게 얘기하지 말고 우리 교회는 솔직히 어느 걸 더 잘했을까요? 모이는 교회를 잘했을까요? 흩어지는 교회를 잘했을까요? 당연히 모이는 교회 잘했지. 지금까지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모이는 교회로서의 기능을 아주 열심히 잘 감당했습니다. 모이는 교회 수준을 넘어서 뭉치는 교회가 됐어요. 뭉치는. 그런데 뭉치다 보니 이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밀가루 반죽처럼 뭉쳤습니다. 덩어리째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되었을까요? 굳어버리죠. 딱딱하게 굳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설교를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모이는 것 자체가 잘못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경에 이런 대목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대목도 있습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더욱 모이기를 힘쓰자 그 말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럼 오늘 목사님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무슨 얘기예요?
모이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는 교회는 곤란하다 그 말인 거예요. 모여서 모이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왜 모이는가? 가서 제자 삼으려고 모입니다. 흩어질라고 모입니다. 모임의 이유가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냐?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역사상 그 어떤 교회도 흩어지지 않으면 가진 능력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좋겠는데, 이 땅의 하나님의 교회는요, 하나님의 교회는 영원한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하나님의 교회는 유한합니다. 근데 유한한데 어떻게 유한하냐? 생존 기간이 있는데 그게 에버리지가 얼마냐? 오십 년이에요. 오십 년. 우리 교회 육십 년 됐는데 어떻게 되나? 여러분, 지난 육십 년 동안 우리 경산중앙교회를 지속적으로 성장시켜 주시고 부흥시켜 주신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되십니까? 단 한 해도 밀림이 없이 계속적으로 부흥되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흩어졌기 때문에. 근데 이제 거기에 만족하지 않죠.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나아가서 분립개척으로 흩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성장학자들이 교회 주기가 오십 년인데 희한하게 오십 년의 그 한계를 뛰어넘고 계속적으로 그 교회 규모를 떠나서 계속적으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교회가 있더라는 거예요. 지구상에 존재하더라는 거예요. 이상하다 싶어도 또 조사를 했습니다. 연구했습니다. 연구한 결과 뭐냐면, 교회마다 특징이 있는데 경상도 말로 하면 금방 이해합니다. 그 교회들마다 어떤 교회냐? 알을 낳는 교회. 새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면 하나님이 오십 년의 limit을 뛰어넘어서 계속적으로 쓰임받도록 그렇게 하시더라 그 말인 거예요. 하나님의 공교회가 또 다른 하나님의 공교회를 세우는, 낳는 이 사역에 여러분의 몸이 드려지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